이 땅에 오신 이유, 이 땅에 살아갈 이유. 복음성가 중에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고 한 이 주 전인가요? 삼 주 전에 함께 찬양하기도 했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랑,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아멘. 솔직히 이 찬양이 오늘 설교의 전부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것을 함께 한번 나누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다들 아시죠? 모르시네요? 아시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성탄절이 있습니다. 이때에 한 번쯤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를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생애를 한번 다시 한 번 더 그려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 기쁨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보는 영상물이 있습니다. 동물들이 나오는 것도 있고 특별히 장난감을 소개하면서 가지고 노는 유튜브 영상이 있는데 아이들이 이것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보통 봤던 것을 또 봅니다. 보고 또 보는데 똑같이 재밌어해요. 똑같이 깔깔거리며 웃는 모습을 보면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러고 보면 저도 그렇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는데요. 요즘은 손흥민이라는, 손흥민이라는 영국의 토트넘 선수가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골을 넣었더라고요. 저녁에 스포츠 채널을 딱 켜게 되면 이 손흥민 선수가 골 넣는 장면만 편집해서 보여줄 때가 있어요. 분명히 본 방송을 봤는데도 그 골 넣는 장면을 다시 보니까 기쁜 거예요. 똑같이 통쾌하게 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도 이와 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구원받은 우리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잘 알고 있음에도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묵상하고 기뻐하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복음서를 살펴봐야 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성경은 복음서라고 합니다. 복음이라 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한자 복복자의 소리 음자를 쓰죠. 복된 소식, 기쁨의 소식, 영어로는 good news. 세상에 가장 복된 소식은 바로 예수님의 탄생 소식입니다. 세상에 가장 좋은 뉴스는 바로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은 몇 권 있나요? 복음서가 몇 권이죠, 성경에서? 네, 네 권입니다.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왜 네 권의 복음서가 있는 것일까요? 저는 논산 대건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고등학교 때 미술 시간의 일입니다. 그림을 그려 하는데 선생님이 한 친구에게는 그림을 그리지 않고도 실기 점수 A를 준다는 거예요. 와, 그런 파격적인 제안에도 선뜻 나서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시간 동안 모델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지원자 한 친구를 뽑고 그 친구가 모델이 됩니다. 그 모델을 중심으로 그림을 그리죠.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모델은 한 사람인데 그림은 모두 달랐어요. 어떤 친구는 얼굴을 크게 그려서 얼굴의 점까지 표현한 친구가 있고, 또 어떤 친구는 뒤통수만, 또 어떤 친구는 전체 모습을, 또 장난기가 많은 친구는 엉덩이만 확대해서 그린 친구도 있었습니다. 모델은 한 명인데 그림이 모두 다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는 사람의 실력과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른 것이죠. 하지만 모든 그림을 조합해 보면 아, 이 모델은 대충 이런 모습이겠구나 라고 선명하게 그려질 수 있습니다. 복음서의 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소개할 때 그러했어요. 마태는 예수님을 앞에서 본 것 같습니다. 마가는 옆모습을 본 것 같고요. 누가는 뒷모습을, 그리고 요한은 아래에서 위를 향해 예수님을 바라본 것 같습니다. 이것을 조금 기억해 주세요. 마태는 앞에서, 마가는 옆에서, 누가는 뒤에서, 요한은 아래에서 예수님을 바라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복음의 엑기스를, 엑기스를 한번 마셔볼까요? 축구 선수의 골 장면만 모아놓은 하이, 스포츠 하이라이트처럼 말입니다. 첫 번째 마가복음. 아, 마, 마가복음이 아니라 마태복음이죠. 첫 번째 마태복음. 마태복음에는 별명이 있습니다. 바로 왕의 복음이라고 합니다. 마태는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의 시작은 왕의 족보로부터 시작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 식민지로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구약의 약속을 믿고 있었고 그 약속은 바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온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 중에 왕이 나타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약속, 이 약속은 구약 성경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아까 교독문 읽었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거기에도 이사야의 말씀에도 나와 있어요. 특별히 시편과 이사야, 예레미야, 미가, 다니엘 등등 너무나 많이 나와 있어요. 사람은 듣고 싶은 부분만 듣고 알고 싶은 부분만 알고 보고 싶은 부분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딱 그러했어요. 구약 성경에 예수, 예언된 예수님의 모습은 이마이마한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요만큼만 요만큼만 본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틀에 왕의 모습을 만들어 놓고 그 왕을 기다린 겁니다. 이게 얼마나 거만한 행동인가요? 피조물이 조건을 만들어 놓고 창조주를 기다리는 거예요. 참 어이없는 모습 아닌가요? 마태는 그들에게 예수님을 왕으로 소개합니다. 마태가 소개하는 왕은 너희들, 즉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왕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태가 사용한 방법은 바로 구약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을 봐봐. 너희도 알고 있잖아. 메시아는 이런 모습이야. 예수님이 구약에 말씀하신 그 메시아인 것을 왜 모르니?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오해하고 잘못 알고 있던 부분을 구약의 말씀을 통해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져, 따져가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복음서 중에 구약의 말씀을 가장 많이 인용한 것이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왕보다 훨씬 더 비교가 안 될 만큼 큰 만왕의 왕, 왕 중의 왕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왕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많은 기적을 보여주세요. 마태복음, 마태복음에 보면 왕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산상수훈과 수많은 교훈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왕의 권세를 보여줍니다. 귀신들도 떨고 복종합니다. 여러분, 옛날 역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옛날 어떤 왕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왕은 우리의 왕입니다. 그 왕은 지금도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어떤 왕을 섬기며 살아야 할까요? 돈을, 명예를, 권력을 왕으로 섬길 것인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길 것인가? 여러분의 왕은 누구인가요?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의 왕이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왕은 십자가를 지셨고 왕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능력 있는 위대한 왕의 백성입니다. 아멘. 두 번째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은 종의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마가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마가는 서기관 출신이에요. 베드로와 함께 사역을 했습니다. 베드로의 제자이죠. 마가는 베드로, 베드로로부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들었을 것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가복음을 가리켜서 베드로의 복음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게도, 신기하게도 마가복음에는 베드로의 실수를 가장 잘 묘사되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가 왜 그런 실수를 했는지도 알려줍니다. 초대교회 당시 베드로의 위치가 상당히 컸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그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핵심 구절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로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당시 누가 섬기는 사람이었나요? 네, 종들이 섬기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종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온전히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낮아지셔도 너무너무나 낮아지셨습니다. 종으로 오셨으니까요. 때문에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족보도 탄생 기사도 없습니다. 종에겐 족보도 탄생 기사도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하면서 침례 요한의 모습이 잠깐 나오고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사역하세요. 바로 일하십니다. 마가복음은 복음서 중에 분량이 가장 짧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가장 바쁘게 움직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장면 장면의 전환이 너무나 빠릅니다. 쉬지 않고 일하시는 예수님, 어떤 가르침보다는 행동으로 삶으로 보여주시는 예수님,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가득 나옵니다. 쉬지 않고 쉬지 않고.
특별히 마가복음은 로마인들을 대상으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로마인들은 로마인들에게 종은 너무나 익숙한 존재죠. 자신의 집에 종이 있습니다. 주인을 대신해서 온갖 일을 하며 짐을 짊어지고 가는 종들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종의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인 거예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자기를 낮추시기를 종이 되기까지 낮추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해서입니다. 종으로 우리가 짊어져야 할 죄를 그렇게 묵묵히 담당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은 이 땅에 종으로 오셨습니다. 세 번째 누가복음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보겠습니다. 혹시 누가의 직업을 아시나요? 누가. 누가의 직업이 뭘까요? 오, 와. <laughs> 맞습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선교단체 이름 중에 누가 선교회라는 곳이 있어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제가 가입할 수가 없어요. 오직 의사와 간호사, 의료인들이 가입할 수 있는, 가입돼서 하는 선교단체가 바로 누가 선교단체죠. 네, 누가는 의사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의사는 배운 사람들이죠. 학벌 있고 똑똑한 사람이 바로 누가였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환자들의 병명이 정확히 나오고 의학 용어가 곳곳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치유와 진단과 치유의 설명이 정확히 나오고 있어요. 누가는 예수님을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다 같이 볼까요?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사실에 대하여 근원부터, 즉 처음부터 자세히 연구하고 살핀 내용을 차례대로 써보겠다는 겁니다. 누가복음의 성격이 잘 나와 있죠. 정말 그렇습니다. 글의 내용과 문장력과 그 언어 선택이 탁월합니다. 단어 하나하나가 전문적이고 확실합니다. 순서도 정확하고요. 군더더기 하나 없습니다. 누가복음은 사도행전과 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동일한 인물이 나옵니다. 데오빌로라는 인물이 나와요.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도, 삼 절에도 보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아노니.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 이 먼저 쓴 글이 바로 네, 누가복음입니다. 무릇 예수께서 행하신 가르치는 뭐 그까지. 데오빌로가 누굴까요? 데오빌로. 왜 데오빌로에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소개했을까요? 데오빌로가 누군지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이름, 이름 보면은 데오빌로. 데오는 데오스. 데오스가 뭘까요? 데오스. 데오스. 헬라어로 데오스는 하나님이라, 아, 예수, 아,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헬라어 이게 번데기 표시 있잖아요. 동그라미와 가로 이렇게 하나님을 할 때 요렇게만 적긴 하거든요. 막 빨리 막 필기할 때, 신학 신학교 할 때 데오스, 데오. 필로는 뭘까요? 필로, 빌로, 필로스. 에로스 아세요? 에로스. 에로스는 필로스 아가페. 헬라어로 말하는 사랑을 좀 이렇게 세, 세 단계로 나눴어요. 에로스는 이성 간의 사랑을 말하고요. 필로스는 뭐 우정이라고 말하는데 그냥 대중 일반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꼭 우정 간의 사랑만 뜻하진 않고요. 아가페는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사랑. 헬라어는 그렇게 사랑을 세 부류로 나눴어요. 여기서 말하는 필로스, 즉 데오스 필로스, 데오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각하까지, 데오빌로 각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존중해서 부르는 단어 라는 뜻이 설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 각하라는 단어 때문에 사도행전에 보면 누가는 총독에게 이 각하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즉 데오빌로라는 로마의 고위 공직자에게 쓴 것이 아니냐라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첫 번째 주장에 무게를 더 실어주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뭐 사실 이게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결국, 결국 데오빌로 각하도 헬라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헬라인들, 그들은 당대 최고의 학문을 습득한 사람들입니다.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일까요? 누가복음은 정확합니다. 자, 누가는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완전한 사람으로 표현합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생애를 정확하게 순서대로 소개합니다. 어린 시절부터요. 예수님의 성장 배경과 어린 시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조상과 탄생, 어릴 적 삶을 보여줍니다. 완전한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어려움을 알고 아픔을 알고 고통을 알고 슬픔을 이해하십니다. 외로움과 배신과 배고픔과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우리를 아십니다. 아주 잘 아십니다. 그냥 하늘에 계셔서 영으로 이 땅에 내려온 것이 아니라 인간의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다 겪어보셨기 때문에 우리를 이해하고 아시는 겁니다. 과부의 마음을 누가 아나요? 호라비의 마음을 누가 압니까? 목사의 마음을 누가 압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아멘. 아, 진짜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예수님은 아십니다. 그래서였을까요? 특별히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 고통받는 사람. 아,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특별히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 고통받는 사람, 어린이와 여성들, 약한 사람들의 마음을 누가는 많이 담았습니다. 또 잃어버린 한 영혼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누가복음의 핵심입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자주 등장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누가가 강조하고 있는 또 다른 한 가지는 바로 예수님의 구원이 전 인류를 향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 사십팔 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제가 좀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또 이르시되 이같이, 누가복음 제일 마지막 장 이십사 장 말씀이에요. 이, 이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이같이 예수님의 생애를 태어날 때부터 쭉 설명하면서 십자가와 그 부활까지 이야기해 주면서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 받는 회개가, 그 구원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온 족속에게, 모든 족속에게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예수님은 참 인간이셨습니다. 그분의 구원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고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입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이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복음서 요한복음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그리스도인들에게 선물처럼 주어진 격려와 위로의 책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예수님은 도대체 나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가끔 우리는 이런 고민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요한복음을 읽으면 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믿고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특별히 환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요한복음의 첫 번째 독자들이 그러했어요. 그 박해 속에, 그 로마의 그 네로 황제의 그 박해 속에 있는 그들 가운데 쓰여진 위로와 격려의 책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소개하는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 때도 설명드렸죠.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고 개의 아들은 강아지입니다. 개 땡땡 아니에요. 그리고 고양이의 아들은 야옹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인 것이죠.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신비지요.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이 땅에 육신으로, 즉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첫 장부터 이 내용이 자세히 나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충만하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아들은 이 땅에 자신을 보이셨습니다. 즉 하나님을 보여준 겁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일곱 번 딱 이 문장이 나와요. 나는 누구누구다. 나는 누구누구다. 영어로 말하면 I am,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 신학교 시절에 요 ἐγώ εἰμι 이 헬라어 단어 가지고 두 시간 동안 요 단어만 가지고 두 시간 동안 공부 강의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강의 시간에요. 그만큼 중요한 단어이기도 하고요. 요한복음의 핵심 단어이기도 합니다. ἐγώ εἰμι, 나는 나다, 나는 땡땡땡이다 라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에도 이 단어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억나시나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하나님께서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서 또 누구, 당신 누구십니까? 라고 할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모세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할 때 이 똑같은 단어입니다. ἐγώ εἰμι, ἐγώ. 영어로는 I am that I am 이라고 하는데요. 일곱 번 나와요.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는 참 포도나무다. 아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아멘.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이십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예수님은 진리시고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십니다. 전부 다 구원과 생명과 관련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보여주셨어요. 자녀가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듯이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네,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네, 십자가를 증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은 마태는 예수님을 앞에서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앞에서 보니 왕 같은 위엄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마가복음은 마가는 예수님의 옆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손에 늘 무언가 들려 있어서 열심히 분주히 일하시고 사람의 필요를 채우시며 섬겨주시고 닦아주시고 치유하시는 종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을 뒤에서 봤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정확히 본 거예요. 어디로 향하시는지 어디로 가시는지 보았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아래에서 위로 보았습니다. 아래에서 위를 향하여 보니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종이신 예수님, 참 사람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 이 땅에 오셨나요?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를 그냥 두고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 때문에 이 땅에 내려오셨고 그 사랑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약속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 역시 십자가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